핵혐이다. 밑에 있는 애들 진짜 핵혐이군요. 이거 근데 마우스 보이게 해도 괜찮지 않을까 이거? <clears throat> 어차피 마우스라는 게임인데 마우스 보이게 해볼까요? 근데 이거 또 까먹을 텐데. 어, 됐다. 아, 뭐야, 마우스가 이거 아이콘으로 안 되고 이거 이렇게 되네? 아, 이거 원래 마우스로 보면 진짜 귀여운데 이거 마우스도 제짱 안 되겠군요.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음, 이미지 입힌 거 보면 이거 진짜 귀여운데 <clears throat> 어떻게 보여줄 수가 없네. 음, 내가 캡처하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뭐야, 이거 비, 부금이 안 나와? 이거 버그인가? 부금이 안 나오는데? 자, 새 세계가 열리고 당신은 완전히 낯설고 놀라운 세상에 나왔습니다. 새로운 터전, 육지에 오린 당신은, 어, 허파를 쭉 피자 공기가 허파를 가득 채웁니다. 진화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좋아요. 착륙! 당신은 이제 육지 생물입니다. <coughs> 크게 신호흡을 해봅시다. 진화를 하려면 이 행성의 다른 종을 만나 디엔에이 포인트를 얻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음. <clears throat> 타종족 동맹으로 만들거나 멸종시키면 디엔에이 포인트를 얻어 바가 채워진다. <clears throat> 임무. 음, 음식을 구해봅시다. <clears throat> 뭐야? 음. 왼쪽을 눌러. 음. 아, 이렇게. 음. 됐어요. 됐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저기를 헤집고 다니면 됩니다. 음. 여기저기를 헤집고 다니고. <clears throat> 자, 뭐지? 아, 맵, 맵이 있다. 어. 정찰불명의 본적. 여기 밑에 보면 맵이 있군요. 자, 아니, 니네들 뭐니? <clears throat> 어, 뭐야? 어, 귀엽잖아! 씨발, 나보다 귀여운 종족은, 어? <clears throat> 좋아. 와우, 새로운 종족을 만났습니다. 친구일까요? 적일까요? 당신의 태도를 정-, 결정하세요. 네, 왜 그래요? <clears throat> 한 번만 부르세요, 한 번만. 어. 태도는 공격적으로 할 것인지 친근하게 할지, 할 것인지 결정합니다. 크리처와 상호작용을 하기 전에 녹색 버튼을 클릭하여 친구를 만들지, 붉은색 버튼을 클릭하여 먹잇감으로 만들지. 너희들은 그냥 먹잇감일 뿐이다, 이 자식들아. 갑시다. 에? 잡아먹어버려! 어, 잡아먹어버려! 나보다, 어, 이쁘게 생긴 새끼들은 없어져야 돼. 좋아. <clears throat> 뭔 벙어리? 어. 자, 좋아. 음. 잘했습니다. 당신은 디엔에이 포인트를 얻어 더욱 영리해질 것입니다. 응? <clears throat> 초콜릿? 몰라? 음, 좋아. <clears throat> 먹어버려. 응, 맛있군. 어, 고기도 귀엽게 생겼다. 응. 뭐야? 어디 갔어? 다 도망쳤네? 응, 역시. 두 마리를 더 잡아야 되는데. 일단 이 기관을 얻어봅시다. 이 뼈. 음, 이 뼈를 얻으면 <clears throat> 띠딘! <coughs> 자, 와우! 새로운 기관이 발견되었습니다. 근사한 기관을 얻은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좋아요. 자, 짝짓기 상대를 찾으려면 안에 버르기, 어, 부르기 버튼을 누르고 크리처 생성기에 입장하십시오. 이곳은 기관을 추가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얘네들 종-, 전멸시켜버릴 거야. 어. 어디서 나보다 귀엽게 생겼어? <clears throat> 초콜릿 얻겼냐고? 그냥 게임 깔고 출석만 하면 된다는데? 어.
무슨 초콜릿 팩토리인가 그거 있는데 그거는 하는 게, 어, 정신건강상 안 좋습니다. 음. 게임 깔고 그냥 그거 일일 하루에다가 하루에 초콜릿 하나 줄걸? 어. <coughs> 어, 뭐야 이거? 그리고 주간 보상을 얻는 건 줄 알았는데 내가 옛날에 그 뭐지? 캐슬 오브 뭐지? 캐슬 히어로즈 투인가? 어. 음, 클랜 아니야. 클랜 워즈? 어, 뭐더라? 어. <clears throat> 네, 게임, 어, 관련 채팅만 해줘요. 자. 자, 이거 먹자. <clears throat> 몰라, 그럼 나도 어떻게 하는지 몰라. 나도 초콜릿, 어? 별로 안 얻어봐가지고 모릅니다. 자, <clears throat> 다음. 나 기간을 좀 많이 얻었으면 좋겠는데, 어. 새로운 기간을 많이 얻어야지 살아갈 수가 있어가지고. 아니, 이 달팽이처럼 생긴 새끼들, 어. 달, 달팽이 그냥, 어? 등껍질이 없네요. 그냥 잡아먹읍시다. 네. <clears throat> 자, 내 개구리의 힘을 보여주지. 어. 개구리, 개굴, 어택! 좋습니다. 먹어버려. 뜯어 먹어버려. 어. <clears throat> 응? 경고 있는데요? 뭔 소리야? 경고 이씨 벙어리야. 어. 경고 있어요, 니마. <coughs> 저 엔더님만 없는 거지? 어. <coughs> 지금 어디 가시는 겁니까? 어? 사냥하려고요. 네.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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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버, 역시 달팽이 요리는 정말 맛있군요. 먹어버려, 이씨. 먹읍시다. 음. 냠냠. <coughs> 자, 이거 먹읍시다. 어. 자, 어, 크로커스. 일단 알파가 체력이 더 많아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공격력하고 여러가지 능력치가 더 높아요. 매니저 코스프레 하고 싶었는데. <laughs> 아, 이거. <clears throat> 자, 이거 먹어 치워봅시다. 좋아. 오, 야, 이거 귀엽잖아! 아니, 왜 이렇게 귀엽게 생긴 종족이 많아? 어. <clears throat> 매니저 보라색? 몰라? 음. 파란색 아닌가, 파란색? 음. 봅시다. 어, 쿡. 왜 귀엽잖아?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왜 잡식성이네, 얘들. 어. 그냥 잡아먹읍시다. 어. <clears throat> 자, 음. 잡아먹어버려요, 쿡, 이 새끼. 아니, 이름이 왜, 어? 외래어야? 먹어버려요, 그냥. <clears throat> 좋아. 왜 이렇게 기간을 얻어야 되는데 기간이 안 보이냐? 음. 여기 뭐하니? 숨어서? 얘들아, 저기요? 여기 뭔가 말을 시도하는 것 같은데? 씹어먹어요. <clears throat> 좋아. 너 잡아먹읍시다. <clears throat> 좋아. 빨리 먹어, 빨리. 체력 회복해. 좋아. 음. 좋아, 이거. 쿡! 이 새끼야! <clears throat> 자. 자, 왠지 채팅창이 산천포로 지금 말이, 어? 산천포로 빠져나가고 있는데, 어. 오, 졌어. 내가 캐지, 커집니다. 자.
음, 커진다! 커진다! 이야. <clears throat> 디링! 탁! 뇌가 약간 더 커졌습니다. 네. 음, 어. 야후, 당신의 두뇌가 커졌습니다. 아니, 잠깐만. 내 해상도가? 좋습니다. 잠깐만, 화면, 어. 당신은 이제 무리를 만들고 당신을 돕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오이, 어, 얻었습니다. 좋습니다. 무리가 구성원을 당신을 도와줄 것입니다. 무리를 위한, 음, 술붓이 한 개 더 있습니다. 동료에게 사교 행위를 하면 당신의 무리에, 어, 합류할 거예요. 좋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씹어먹어. 좋아요. 와, 체력도 많아졌고 이제, 어, 무리 하나 추가할 수 있는데, 근데 그 뭐냐, 새로운, 어? 기관을 찾아다녀야 되는데, 어. <clears throat> 튕겨? 아, 이거 하, 방송 시작하기 전에 저거 할 걸 그랬다. 그 뭐냐, 아, 이거 뭐냐, 이거 생긴 게 코끼리 코처럼 생겼잖아. 번데기처럼 생겼잖아. 마치 내 불알, 아, 아닙니다. <clears throat> 없앱시다. 어. 이상한 소리 하면 안 되지. 좋아, 없애요. 어, 방송 <clears throat> 자, 없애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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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의 디엔에이 포인트가 되라. 나의 경험에, 어? 응? 경험, 뭐야, 어쨌든 간에. 뭐야, 계속 안 먹니? 어, 뭐야, 벌써 체력이 회복이. 한 입 먹었는데 체력이 회복되네? 어. 자, 이 옥타, 옥티룬? 어. 어디서 옥타곤, 어, 흉내를 내고 있어, 이름. 어. <clears throat> 좋아. 아니, 어디서 지금 성드립을 하고 있어, 이거. 경고입니다, 이거. 어? 일단 내가, 어, 먼저 꺼냈으니까 경고를 하는데. 좋아. 아, 무슨 부품 같은 거 없을까? 어, 뭐야, 저거? 뭐, 저 괴상하게 생겼냐? 좋아. 어, 무슨 부품 같은 거 있, 어디 없을까? 뭐야, 이거? 음. 어. 알았어, 내가 잘못했다고 했, 했잖아. 그래서 내가, 내가 잘못했잖아. 내가 미안이라고 했잖아. 어? <clears throat> 병청 코스프레가 아니라 진짜 병청입니다. 네. 얘가 오자마자 시비를 트는 거는 기본이고, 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기관을 수집하는 게 좋겠죠? 기관을 다 수집하고. 오, 좋았어! 야, 노래하는 입. 역시. 역시 뭐, 어? 개구리가 뭐겠어? 노래하는 동물 아니겠어? 뭐야, 이거? 생겼잖아? 없어져 버려! 자, 헛! 먹어버려! 야, 못생기게 가, 맛있다고 하죠? 네. 막, 음식도 파인애플이 맛있고 그러잖아. 못생긴 주제에. 어. 자. 자, 이거 뭘까? 음. 자. 어디 갔어? 아, 다 도망쳤네. 아, 우리 무서워가지고 다 도망치잖아, 이거. 어. 먹어버려! 다 씹어먹자. 어. 다 씹어먹읍시다. 이 새끼들은 지능이 낮아서 한꺼번에 공격을 못해요. <clears throat> 아, 이 것들이 진짜, 이씨. 우리 싸우지 마세요. 네. 어. <clears throat> 자, 싸우면 안 되겠죠? 네. 숙청당하는 수가 있어요. 네. 좀 조용히 합시다, 여기, 어? 여기 개 같은 소리 좀 하지 맙시다, 우리, 어? <clears throat> 자.
이거 빨리 씹어 먹어요. 어. 아니, 끝! 좋았어. 아, 빨리 내 유전자를, 어? 얻어야 되는데, 얘네들 괜찮은 유전자를 갖지가 않, 갖고 있지가 않잖아. 음, 좀 괜찮은 게 필요한데. 자, 어디 없을까? 저기 내 저기고. 내가, 아, 부품 하나 어디 봤었는데? 봐둔 게 있었는데? 어, 아리? 아리, 야, 우리 아리 왜 여기까지 떨어져 있냐? 이거 빨리 주워 먹어. 어. 어, 아, 맞다. 어, 저거 경고를 안 해줬네. 어, 죄송합니다. 그럼 하, 다음번에 할 짓은 용서해줄게. 어. <clears throat> 자, 어디 볼까? 아니, 얘네들 뭐야? 생긴 게 핵혐이야. 근데 얘네들 왜 개쎄 보인다? 오, 초식성인데 세 보인다. 어. 저 입은 초식성 입이라서 별로 필요 없는 부품이겠지? <coughs> 자, 어디 보자. 자, <clears throat> 뭐야, 나 질주가 있을 텐데? 오, 질주 있구나. 어, 역시 내가 똥꼬다라여서 이 똥꼬 있으면 질주를 할 수 있습니다. 단번에, 아, 이거 좋은 자세다. 그래. 그럼 내가 나중에 초콜릿 남아주 돌 때, 어, 킥뷰를 주겠습니다. 네. 좋아. 어디 볼까? 자. <clears throat> 아, 님이나 하지, 어? 님이랑 블루서디님이랑 같아요? 아니에요. 저분, 어? 님처럼, 어? 병청짓을 안 해요, 님아. 어? <clears throat> 어디서 기, 비교할 걸 비교해야지. 어디서, 어? 자, creature 생성기. 좋아. 이건가? 물기 삼, 물기 삼. 돌격. 돌격이 멋있는데? 아, 좀 귀여운 거 하자. 이게 그나마 귀여운 입이니까. 이거 빼, 이 자식아. 좋아. 어우씨. 야, 이거 어떡하지? 이거 좀 못생겼는데? 음. 원래 이게 육십이, 무슨, 뭐, 이게 뭐야. 그냥, 얼굴 봐봐. 그냥, <clears throat> 아저씨잖아, 그냥. 어? 완패하잖아, 완패야. 어? 완전 태풍 같은 아저씨처럼 생겼잖아, 이거. 어? 백수 아저씨처럼 생겼는데, 이거? 어, 핵혐입니다. 그런데 개구리가 이렇게 망가지다니. 좋아요. 뭐 나중에 최종적으로, 어, 진화할 때 바꾸면 되긴 하는데, 음. <clears throat> 병청이 뭐냐고? 님과 비슷한 겁니다. 자, 개구리는 손이 길어야겠지? 이렇게. 좋아. 근육질, 근육질로 만들어줘야지. 어. 자, 약간 근육질. 근육. 근육. 좋아. <clears throat> 아유, 핵혐이잖아. 약간 조금 줄, 줄여. 좋아. 이렇게. 좋습니다. 오, 괜찮다. 그럴듯하다. 아, 근데 생긴 게 진짜 너무 마음에 안 드네, 이거. 좋아. 그럼 여기다가 팔을, 어깨를 좀 내려보자. <coughs> 야, 그냥 아저씨잖아! 존나 아저씨 닮았어. 미친. 좋아. <coughs> 뒤쪽이 수, 앞쪽이, 쪽이 수, 어, 쑥. 좋아요. 이상한 말 아닙니다.
하, 그래, 일단, 어, 아직 진화하기 전에, 어, 타격 이, 어, 아직 이제 시작인데, 어, 외모는 일단 신경 쓰지 않고 나중에 신경 쓰고. 자, 돌격이. 음, 일단 능력치 따라갑시다. 그냥 능력치 따라가고. 진짜 이거 무슨 기행종 같잖아 그냥. 아, 이거 뭐 바, 어, 돌연변이 같은데 생긴 게 그냥 딱 봐도. 어, 미친. 야, 어, 미친. 더럽군. 좋아. 그렇다면은 좋아. 이 똥구멍을 바꿔야지. 똥꼬를 좀, 어, 똥구멍. 좋은 똥구멍으로 이렇게. 오, 야, 이거 막, 어? 귀엽겠다. 좋아. 그리고 이거는 매력이. 아, 이거 귀엽게. 얘 이거 더듬이, 더듬이, 그래. 이렇게. 야, 이게 다니까 귀엽네. 이거 봐. 와, 귀엽다. <clears throat> 요정 같다, 요정. <laughs> 바다에 사는 요정. 가파. 씨바. <laughs> 가파. 이야. <clears throat> 자, 갑시다. 음. 아니? 알이 탄생하는 순간이다. 좋아. <laughs> 존나 귀엽다. 뒤통수 봐. 졸라 귀여워. 그냥 허리야. 어? <clears throat> 야, <laughs> 졸기. 근데 코가 좀, 어, 매력 포이긴, 포인트긴 한데 이게 좀 못생기겠네. 어. 나, 좋아요. 이제 알이 깨진다. 자. <clears throat> 야, 이거 눈 작으니까 귀엽네. 애기들은 귀엽네. 어. 당신의 종족이 새로운 보금자리로 이주하고 있습니다. 그들과 함께 새로운 보금자리로 이주하세요. 오케이. 미니맵. 미니맵을 사용하여 세계를 탐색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보금자리, 음식, 이주 경로를 여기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렇군요. 음, 매력을 보이려면 삼. 좋아, 삼. <clears throat> 좋아. 어디 볼까? 저 이 끝인데? 어, 어. 자, 발사를 배우려면 사. 똥침! 쳤어요. <clears throat> 똥꼬, 똥, <coughs> 타격! 핫! 헛! 엄청나죠? 굉장합니다. 돌진! 이야, 역시, 어, 개구리는 돌진이 있어야지. 곱등이급 껌 점프력을 가지고 있어야 돼. 어. 자. 뭐야? 커져? 어, 됐습니다. 아, 눈이 좀 작은가? 눈 좀 키울걸. 어. 눈 좀 키울걸 그랬다. 일단 무리 한 명을 더, 어, 있는 게 낫겠지? 자, 일로 와라. 어. 얘들아, 얘들아. 개구락지 나랑 말 좀 합시다. 어. 노래를 불렀다. 나도 노래를 불렀다. 좋아. 노래하기! 이제 팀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우리가 하나 생깁니다. 따단! <clears throat> 막 춤춘다 막.
자. <clears throat> 안녕 친구. creature를 당신의 무리에 추가했습니다. 같이 사냥하고 노래 부르고 춤을 춰보십시오. 그리고 같이 추천 누르고 추천 누르세요. 네, 구독도 같이 하고, 네, 구독 누르세요. 당신이 주도하는 대로 그들이 따라올 것입니다. 좋아요. <clears throat> 자, 음, 자, 얘네들, 얘들, 어, <coughs> 새끼부터 공략하는 것이다. 좋아, 좋아. 야, 이제 어린아이한테 이제 먼짓 하면 됩니다. 이 어린아이한테 돌진! 야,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좋았어. 레, 레리? 어쨌든 이거 먹읍시다. 음, 맛있는 <clears throat> 음식이야. 헛, 헛, 타격? 야, 뭐야, 각자 싸우잖아 지금. 같이, 같이 싸워야 되는데 이거 다굴하는 게, 어, 답인데 왜 같이 안 싸우고 이러고지? 어, 지능이 아직까진 낮습니다. 이렇게. 좋아. 자, 음식의 시간이다. 좋아. 도륙의 시작이다. 어. <clears throat> 자, 이거 다 먹어. <coughs> 빨리 먹어 얘들아. 음, 좋아. 위로 올라가 봅시다. 음. <clears throat> 자, 이거 뭘까? 어, 뭐지? 부품. 이거 뭐야? 알파 듀블. 이 듀블은 왜, 어? 난 할 때마다 계속 보이는 거지? 좋아요. 좀 멀리 떨어져서 돌진하고 싶지만. 독발사! 좋아요. 이 자식아! 다굴, 다굴, 다굴. 얘들아, 다굴. 야, 다굴, 다굴, 다굴. 다굴. <clears throat> 다굴이 답이죠? 네. 다굴이 답입니다. 이 게임은 역시 다굴 해야 돼. 어. <clears throat> 좋아. 이 알파가 좀 센 몹인데 얘네들 잡아도 문제 없겠다. 어. 좋아. 오, 좋았어. 타격 삼짜리. 이렇게 진화를 하는 겁니다. 자, 돌진! 어택! 어택! 좋았어. 야, 이렇게, 어? 마치 롤 하듯, 어, 굉장하군요. <clears throat> 롤은 안 하지만. 좋아. 어, 씹어 먹읍시다. 자, 이제 배고파짐 꽉 찼지? 이제 이거 먹어요. 자, 아유, 우리 보금자리, 어. 우리 영역, 어. 영역 표시 이렇게 다, 어? 해주는 거야. 좋아. 어디 가볼까? 어? 낙타처럼 생겼어. 어, 얘네 왜 이렇게 세 보여? 야, 얘 체력이 왜 더럽게 많아? 야, 큰일 났다. 얘네들은 좀 사려야겠군. 이거 생긴 거 봐봐. 공작이다, 공작. 와, 신기하게 생겼네. 어. 와. 우와, 신기하게 생겼다. 어쨌든 이거 다 먹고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님들아. 좋아요. 이거 먹읍시다. 친해다, 친해질까? 그럴까? 근데 얘네들 안 친해지고 싶을 텐데. 어. 나 새끼부터 공략해. 좋아. 어린아이한테, 어? 좋은, 좋은, 어? 인상을 남겨두는 거야. 좋아. 야야, 나랑 노래 부를래? 애기야. <clears throat> 애기야. 그래.
뭐야 저거? 나 없는 자세인데? 얘 궁딩이 벗어. <clears throat> 없는 자세인데? 어. 자. 에라이 거지 같은 새끼. 얘들 춤추기밖에 못하는 것 같아요. 봐봐, 이거 똥꼬 봐봐, 똥꼬. 존나 귀엽게 생겼어. 엉덩이. 오. 이야. 그냥, 어? 옛날에는, 어, 옛날 중국에는, 어, 복숭아가 유행했었지. 어, 여자들 말입니다. <clears throat> 갑시다. 좋아. 위로. 아니, 뭐, 전멸, 전멸했잖아, 여기. 좋아. 어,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센들, 센 애들밖에 안 나오냐? 새 보금자리로 이주해야겠구만. 어, 새로운 보금자리로 이주할게요. 아, 이거 코가 막혀가지고 이거. 음. 빨리 감기가 나야 되는데 이제 이 주째야. 어. <clears throat> 뭐가 저거 내가 이상한 말 했어? 저 복숭아, 복숭아 엉덩이에 복숭아 달렸다고 왜? <clears throat> 응? 뭐 달렸다고 했나 내가? 어, 이상, 이상하게 드린 사람은요, 그겁니다, 그거. 음란마귀입니다, 음란마귀. 몸 안에 음마, 음란마귀가 꽉 차 있어가지고 그런 겁니다. 얘들 없애버려! 얘들 없애! 얘들 없애! 좋아. 없애! 다굴, 다굴, 다굴! 독발사! 좋습니다. 오, 뭐야. <clears throat> 음란마귀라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거. <clears throat> 내가 커졌다! 어째서 내가 커졌는데 체력이 많아질지 모르겠군. 좋아요. 자. 자, 나는 또 성장하지. 어. 더 강한 두뇌의 힘. 지적 존재가 되기 위한 또 다른 또 한 걸음. 당신은 두뇌가 더 커지고 몸집도 더 커졌습니다. 당신은 이제 무리를 둘로 나눌 수 있다. 좋아요. 뭐야, 한 마리 되었어. 어? 니 왜 거기 겁먹고 있냐? 겁먹을 필요가 없는데. 야, 이 자식아! 왜 날 먼저 때려, 이 자식아! 아, 미친. 스턴 걸렸다, 스턴. 저기 스턴, 스턴 쓰고 딜 넣는 그런 녀석이구만. 어. <clears throat> 그런 족속이구만. 자, 나는 독 쓰고 딜 넣는 종족이다, 이 자식아. 좋아, 없애요. 자, 이제 음식의 시간. 자, 오늘 저녁밥. 어. 그러고 보니 나 저녁밥을 안 먹었잖아. 자고 일어나가지고 방송 켜가지고 저녁밥을 안, 안 먹었네. <clears throat> 뭐 상관없습니다. 뭐 내가 뭐 딱히 음식 시간에 맞춰 어 챙겨 먹는 것도 아니고 막 그래가지고 내가 또 당뇨 걸렸지. 아, 미친. 이 나이에 당뇨라니 진짜. 내가 너무 당분을 좋아해가지고 어 맨날 간식만 당, 단 거만 먹으니까 막 어 이렇게 되는 거지. 어, 얘네들 입 좋아 보인다? 얘네들 입 좋아, 이뻐 보인다? 나 빨리 둘, 뭐지? 무리 한 마리 더 늘리고 얘네들 잡아야지. 좋아요. <clears throat> 어, 뭐야 저거? 저 거대한 뼈는? 좋아, 내가 원하던 거야 이거야. 내가 원하던 게 이겁니다. 좋아. 아니, 코잖아. 좋아, 이겁니다. 좋아, 입. 우와, 좋은, 뭔가 입을 얻었는데? 좋은 거길. 음. 자, 이거 다 먹어요. 자, 이거.
자, 음. 어, 뭐야, 웰리게이터. 노래하는 거네? 야, 쟤네들 어그로한테, 어그로 당하지 말고 빨리 도망쳐. <clears throat> 쟤 뭐하냐? 괜히 쓸데없이, <clears throat> 음, 경고하고 있네. <clears throat> 뭐야, 이거? <clears throat> 뭐야, 얘? 아, 아, 뭐야, 몬스터인 줄 알았어. 근데 거대한, 어, 그거였군요. 그 뭐더라? <clears throat> 척추뼈. 좋아요. 공룡 척추뼈. 어? 뭐야? 아, 보금자리 발견! <clears throat> 디리딘, 딘, 디, 디. <clears throat> 자, 저렇게 보금자리를 발견합니다.